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주는 나의 피난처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예레미야처럼 억울하고 원통하여 절망과 낙심이 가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어떻게 기도하며 어떻게 이 상황을 잘 대처하고 이길 수 있었는지 그의 기도를 본받기 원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보셨나이다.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이 낙심이 되었을 때에도 예레미야는 자신의 형편을 조목조목 하나님께 아뢰며 믿음 안에서 소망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과 연결된 거룩한 영성의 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 속에서 내게 말씀해 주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의 시간이 나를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신앙의 심지가 흔들리지 않도록 나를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녹초가 되어버린 몸과 마음을 추스리고 어찌하든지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반드시 믿음으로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심으로 조용한 시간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는 사람을 믿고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과 여호와를 의지하며 의뢰하고자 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은 마치 사막에 심긴 메마른 떨기나무 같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다고 하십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마음껏 물을 흡수할 수 있는 건강하고 잎이 청청한 나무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내 지친 영혼을 적심으로 영혼육이 매일 소생되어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소망을 잃지 않았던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